안녕하세요. HyosimiTV의 효심입니다. 자, 코로나 2.5단계. 네, 너무너무 슬프고 저는 탁구장 문을 닫아서 백수가 되었어요. <laughs> 그래서 자, 오늘부터 이제 틈틈이 틈틈이 영상을 업로드 할 건데요. 주제는 약간 그런 거예요. 지금 저한테 레슨을 받고 있는 한 명 한 명의 회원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의 문제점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탁구인들의 문제점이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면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한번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되게 지금부터 할 영상은 되게 웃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 번씩은 꼭 생각을 해보셔야 하는 건데요. 그 선수들 공 치는 거 혹시 보셨나요? 연속적으로 연습을 하는 영상이나 탑스핀 드라이브를 연속적으로 빡빡빡빡 걸거나 막 불규칙, 화백, 드라이브 막 할 때 보면은 호흡을 하죠. 호흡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뭔가 이렇게 응, 응, 응 이러면서 이렇게 같은 박자로 이렇게 호흡을 <laughs> 이렇게 내뱉으면서 이렇게 힘을 탁탁 주는 그 타이밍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특히 김택수 탁구클럽의 회원분들이라면 여기서 이제 저희 코치들 인원이 4명이고 자주 공을 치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그 동해분들은 조용히 치고 있는데 옆에서 이렇게 하면서 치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서 그 소리가 웃겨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 하는데 과연 이 소리는 왜 낼까요? 그리고 어디에서 나야 되는 건지 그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지금 저희 회원님 중에 왼손잡이 하시는 우리 최땡땡 회원님과 이제 최근에 이제 레슨을 받기 시작하시고 한 달 되신 이 땡땡 회원님께서 이제 라켓을 들고 공을 이제 딱 치면은 백스윙을 할 때요. 라켓을 뺄 때 여기서부터 아직 출발을 스윙을 시작을 하지도 않았는데 여기서 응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두 분이 되게 많으세요. 백을 하더라도 뭔가 미리 힘이 들어가서 라켓을 빼는 중에 응 이렇게 응 소리가 되게 백스윙부터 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공을 임팩트를 할 때 다 밀리고요. 힘이 미리 썼다는 얘기죠. 응 쓰니까 밀려서 공 칠 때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공을 때리지 못하고 다 밀려서 치게 되고, 또 힘을 내가 써야 되는 타이밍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다 다 써버리는 거죠. 그래서 정작 임팩트 할 때 이렇게 쳐서 효율적으로 공에다가 파워를 넣지 못하는 상황을 보니까 나는 또 우리 다른 선수들은 응, 응, 응 이렇게 같은 패턴의 호흡을 하면서 공을 빡빡빡빡 세게 세게 치면서도 호흡을 계속 같은 박자에 약간 같은 곳에서 쓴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위치가 달라요. 자, 보세요. 자, 이제 공을 치려고 제가 이제 탑스핀을 걸으려고 이렇게 백스윙을 하고 여기서 힘을 툭 뺐어. 그리고 응 소리 나는 거는 임팩트부터 이렇게 아, 응 하는 건 임팩트부터 그 앞이에요. 그러니까 맞는 순간부터 그 앞에다가 응, 응. 그러니까 이제 임팩트부터 마무리 스윙까지 가는데 얼마 스윙이 없잖아요. 여기서 맞추고 여기까지 간다고, 여기서 맞추고 여기까지 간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응 소리가 나서 응 하고 빼고 다시 기합을 넣고 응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힘을 빼고 여기서는 응 소리가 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힘을 뺀 상태에서 스윙 스피드를 주고 이거죠. 이렇게 뱉는 거죠. 그러니까 주면서부터 마무리 스윙까지 가고 다시 힘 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복적으로 힘을 이 앞쪽 임팩트에서부터 앞스윙 쪽에다가 확 준다는 얘기예요. 스피드를 붙여놓고 힘을 뺀 상태에서 스피드를 붙여서 힘을 여기다 임팩트에서 최대치를 쓰고 넘어가는 것까지 해서 응, 응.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저 앞쪽 있죠. 임팩트 앞쪽 부분에서 그 소리를 낸단 말이에요. 응, 응, 이렇게. 근데 동해분들이 제가 이제 레슨을 막 하다 보면 이미 여기서 응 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응 했다는 건 이미 힘을 안 써야 되는 타이밍에 무진장 많이 써버렸고 내가 공을 치러 갈 때 이미 늦은 거죠. 여기서 응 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늦은 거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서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도 힘이 여기에 힘 빠지고 주고 주고면 빼고 스피드를 붙여서 힘을 주고 거기서부터 응, 응. 그러니까 여기 있죠. 여기서 나야 돼요. 그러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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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나야 되는 거를 전부 다 응, 응, 응 이렇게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 뒤로 밀리는 거예요. 임팩트의 위치도 뒤로 밀리고 힘을 미리 썼기 때문에 힘만 무진장 들고 막 힘으로 막 문대 치는데 공에다가는 힘이 전달이 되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집에서 우리 최현정 회원님과 이봉재 회원님 연습을 해오실 때 그냥 이미지로 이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호흡을 이렇게 주긴 하되 응 했던 거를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힝 이렇게 툭 이렇게 툭이죠. 툭 툭 빵 툭 빵인데 여기 임팩트에서부터 마무리 스윙까지에다가 호흡을 뱉으면서 응 소리를 한번 내보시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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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낸 거는 제가 임팩트라고 생각한 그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호흡을 왜 선수들은 소리를 진짜 들리게 내버릴까, 이걸 잘 생각해보면은 이렇게 힘을 모아서 써야지 또 넣었다가 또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꾹 참고 하기에는 너무 힘도 들고요. 연속적으로 칠 때 넣었다 뺐다 호흡을 뱉었다가 다시 들이마셨다가 이거를 반복적으로 랠리가 끝날 때까지 이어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소리를 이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용히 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힘을 주고 뱉고 다시 들이마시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리듬 플러스 정확한 곳에서 힘을 주면서 호흡을 내주고 뱉고 다시 이렇게 들이마시고 다시 힘을 빼고 넣어주고 다시 힘을 넣어주면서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연습을 집에서 이미지를 하실 때도 자, 백스윙에서 전혀 안 주고 이렇게 툭 하고 임팩트서부터 임팩트서, 임팩트서부터 임팩트서부터 이렇게 힘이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런 이미지로 연습을 해 오시면 힘을 안 줘야 될 때랑 줘야 될 때, 그러니까 힘을 내가 빼야 될 때와 힘을 집어넣기 시작해야 될 때 연속적으로 박자를 타면서 리듬에 맞춰서 공을 치면서도 힘을 뺐다가 줬다 뺐다 줬다 하는 그 위치를 요 소리와 함께 맞춰 나가 보시면 다음에 코로나 끝나고 연습을 하고 탁구를 치실 때 힘을 정확한 곳에서 쓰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되게 웃기죠? 이 선수들 소리 내는 거 가지고 영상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 하셨겠죠. 근데 정말 그래요. 그래서 아마 저한테 배우시는 지금 최현정 회원님, 이봉재 회원님은 제가 이 얘기를 상당히 많이 했어요. 왜 거기서 응 소리가 날 때마다 탁구를 못 치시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는 그 얘기를 하도 많이 하니까 아세요. 내가 응 할 때마다 공을 못 치고 있구나. 힘이 하나도 전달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거를 지금 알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내가 힘을 여기서 툭 하고 뺐다가 툭 하고 뺐다가 임팩트서부터 앞스윙까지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이런 이미지를 한번 해보시면 정확하게 힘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첫 번째 영상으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호흡, 힘을 줘야 되는 그 부분에서 선수들이 쓰는 그 <clears throat> 하고 넣는 그 호흡도 한번 이미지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한번 해보세요. 안녕!